자, 갑시다. 자, 오늘 뭐 이것저것 패치했어요.
저는 기다리고 있어요.
사실 가장 큰 패치는 이제 마수 쪽, 마수던전 쪽인데, 마수던전 쪽이랑 이제 최상위 분들을 위한 컨텐츠인데, 테오는 아직 이제, 어, 세팅이나 이런 게 덜 돼서 뭐 중간에 접기도 했었고, 어, 세팅이나 이런 게 덜 돼서 아직, 아, 그 뭐지? 아직 루크도 제대로 못 가요. 루크도 제대로 못 간 상태이기 때문에 마수던전은 포기했습니다. 근데 마수던전 쪽은 이제 소문에 의하면 지금 버그도 많고 되게 난이도가 높다고 하더라고요. 뭐 앞으로 좀 달라지겠죠. 일단 오늘 이벤트나 이런 거 추가된 거부터 볼까요? 여기 접속을 딱 해보니까 여기 귀여운 개새끼 토토가 <laughs> 어, 개, 개죠.
안녕하세요.
귀여운 개새끼 토토가 여기 있습니다. 어, 상점에서 이런 것들을 살 수 있어요. 이런 거. 이런 것들을 살 수 있어요. 다 좋은 거거든요. 이런 것들을 살 수 있는데, 어, 이걸 살려면 일단 달려야 됩니다. 달려라 토토. 토토? <laughs> 어, 자, 이거 한번 해볼까요? 음. 달리자. 그냥 간단한 게임이에요. 이렇게 점프. 점프를 이용한 이 단 점프 됩니다. 이거 보시는 것처럼. 어? 이거 보는 것처럼 쉽지가 않아요. 테오가 잘하고 있는 거예요. 이 끝까지 가면 보상이 커요. 끝까지 가야 됩니다. 어? 아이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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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아파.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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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아파. 아, 아파. 어, 야, 왜 이 단 점프 안 돼? 눌렀는데. 씨. 가는 동안에 저 먹은, 어, 어, 어떤 개념 가는 동안에 먹은 요 구슬이, 구슬하고요. 완성을 못하면은 조금 덜, 덜 웃분램 선물 상자가 이렇게 옵니다. 어, 하루에 세 판 할 수 있어요, 계정당. 두 판 더 갑시다. 달려, 달려. 달려. 끝까지 가야 되는데. 맵도 조금씩 바뀌네요. 이게 타이밍을 잘 맞추면 구슬을 많이 먹으면서 이렇게 진행할 수 있어요. 근데 또 욕심 부리다 보면은 이게, 이게 어려워. 구슬에 욕심 부리다 보면 이렇게 맞기도 하고, 타이밍 잘 못 맞추면은 이렇게 맞기도 하고, 살짝만 어긋나면 이렇게 맞기도 하고, 어쨌든 그래요. 아, 이거 끝까지 못 가겠는데? 끝까지 가야 되는데. 어, 나이스. 별, 별, 별. 아이템 먹었어. 아, 거의 다 왔는데. 아, <laughs> 야, 씨. 아, 거의 다 왔는데. 오늘 끝까지 갈 수 있을까? <laughs> 어, 다시 한번 가봅시다. 막판이네요. 어? 은근히 어렵네. 끝까지 가지 못하겠는데? 어.
테오가 사실은 이제 평소에는 이제 해상도를 다르게, 다르게 하는데 방송할 때는 여러분하고 이제 보기 편하게 하려고 해상도를 맞춰서 하고 있기 때문에 조금 익숙하지가 않네요. 해상도 자체가. 그냥 일반 사냥할 때는 괜찮은데 이렇게 뭐 약간 처음 보는 컨텐츠가 나오거나 하게 되면은 적응하기가 힘들어. 해상도가 내가 평소에 하는 거랑 다르기 때문에. 자, 이번엔 끝까지 갔으면 좋겠다. 아우, 아우, 씨. 아, 끝까지 못 가겠어. 아, 됐습니다. 그냥 액땜 했다고 쉽시다. <laughs> 어, 이렇게 이제, 어, 이 구슬들을 모아가지고, 어, 비탄의 탑을 올려, 올, 추가적으로 올라갈 수도 있고요. 상점에서 요거 사가지고. 아니면은 조금 더 모아가지고, 어, 요 엠블렘 편제를 살 수가 있는데, 요거는 이제 횟수 제한이 딱 정해져 있죠. 딱 봐도 좋아 보이는 겁니다. 좋아 보이는 거고, 이런 레벨업 삼성권도 살 수 있어요. 내가 보기에는 근데 엠블렘 상자 쪽이 가장 좋은 것 같아. 어. <clears throat>